한번 소개 들어가시죠.
아, 네. 네, 에스와이 발레 필라테스 플라잉요가 이세영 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일 탄 혹시 보셨나요? 이세영 선생님과 <laughs> 이세영 선생님과 함께하는 발레 일 탄 보셨으면은 지금쯤 여러분 당장 떠나셔야 돼요. 이분! <laughs> 저 지금 벌써 무서워요.
아유.
나무!
나무!
네, 일 탄 안 보시고 오신 분들은 일 탄 보시고 오시고요. 오늘 플라잉 요가는 어떤 동작을 하나요?
네, 저번에 발레에서 저희가 골반 균형 좋아지고 자세, 바른 자세가 되고 자세 교정되는 자세들 한번 배워봤잖아요.
네.
그 자세를 한번 플라잉요가 <laughs> 거기서 배웠던 거를 예, 응용한 자세들, 똑같은 자세라는 건, 동작이 똑같다는 건 아니고요.
네. 네.
예, 어디까지 가냐면 발목까지 밀어서 가실 거예요.
어?
음, 근데 어때요?
음. 네.
발레 바에서 했을 때랑 어때요?
네. 뭔가 얘가 움직이니까.
그렇죠.
네.
음, 해먹은 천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얘는 내 힘으로 딱 버티셔야 돼요. 발을, 오른쪽 다리를 바닥으로 꾹 눌러주세요. 힘을 꽉 주세요.
음.
유리씨, 나무.
나무.
자, 왼쪽 발바닥으로 뿌리가 자라고 척추 길게 끌어올리는데 오른쪽 엉덩이 올라가지 않아요. 제가 갈게요.
네.
우리가 발레 하셨을 때도 하셨겠지만 이 골반이 앞을 바라보고 그리고 오른쪽 골반은 내리고 왼쪽 골반은 끌어올려서 좌우 균형을 맞춰주셔야 돼요.
네.
그리고 왼쪽, 자, 발, 발을 살짝 오픈할까요? 약간 옆으로 아웃하시면 좀 안정감은 있어요. 발레할 때처럼 똑같아요.
네.
숨을 쉬고, 자, 팔을 옆으로 쭉 끌어올리세요. 그리고 여기서 손가락으로 레이저 발사하는 거예요. 레이저 발사하세요. 척추뼈가 계속 위로 끌어올라, 올라가고 어깨는 내리세요. 자, 거기서 얘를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후 갈 거예요.
네. 오.
이렇게.
아.
그렇죠. 그러면 마시고 허리 끌어올려서 내쉬고 제자리. 그 얘 어떻게 빨리 일을 해야 돼 얘는. 어, 더 당기고 숨을 쉬어야죠.
아.
더 숨을 쉬세요. 그렇죠. 눈 감으면은 쓰러지니까 눈, 눈 크게 뜨세요. <laughs> 그렇죠. 자, 어깨 낮추시고. 좋아요. 잘하셨어요. 가능하시면 두 손으로 발끝 한번 잡아볼까요? 두 손으로?
여기까지.
네. 그렇죠. 어, 정말 발끝을 잡았어요. <laughs> 여기까지 못 잡아도 괜찮아요. 너무 귀여웠어요.
진짜.
어. 천천히 가슴 펴고 roll up. 힘 빠지고 정면 일어나실게요.
아, 진짜 발레 동작하고 이어져 있네요.
네.
네.
자, 갑니다. 마시고 내쉬고 내, 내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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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기할 거예요.
아!
앞에 한 번만 더 마시고 flex.
내쉬고 이 발을 앞으로 락킹.
오.
네, 걸어서 손을 발 위까지 높게 잡으세요.
네.
그렇죠.
야!
자, 거기서 다리를 안으로 놓고 손을 해먹 위까지 다리를 그냥 안으로.
어? 어? 어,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요?
그렇죠. 그 다음에 해먹을 이렇게 잡고 끌어올려서 엉덩이를 들어서.
네.
그렇죠. 손으로, 손으로 유리 씨, 손으로 해먹을 위를 잡아요.
손으로.
잘했어요. 잘했어요.
아!
어깨 너무 힘주지 말고. 자, 여기서 자세 어때요? <laughs> 예뻐.
모르겠어요.
자세가, 자세가 좀 우스꽝스럽죠?
잘.
자, 여기서 얘를 어, 하나, 둘, 셋 해서 후!
네.
하고 낄 거예요. 자, 팔을 위로 높게 잡고.
아, 이거 뭔가 기분이 <laughs> 이거 뭔가 이거 뭔가 아, 아닌 것 같은데.
아유, 아유, 아, 말 한 번만 해봐요. 나 소원이야. 팔을 높, 높게 잡고, 팔을 높게 잡고, 하나, 둘, 셋, 점프!
하나, 둘, 셋. 점프!
어, 어. <laughs> 자, 허리 세우고. 여기서 나무! <laughs> 유리 씨, 나무 빨리. 이거는 하면 조금 있다가 풀으시면요, 엄청, 어, 막 순환이 엄청 잘 되는 느낌 받으실 거예요.
네. 네.
자, 옆으로. 앞에서 이렇게.
뒤로. 아.
네, 네. 그래서 엄지손가락이 앞을 바라보고요.
네.
이렇게 쓰실 거예요.
아, 이거.
한 번만. 제 소원이에요. 소원도 못 들어줘. 유리 씨 소원이에요. 빨리 한 번만.
선생님, 선생님 소원이라면.
어, 하세요.
지금 벌써 뭔가 너무 시원한 기분이에요.
그쵸? 밑으로 막 뭐가 이렇게 막 순환이 되는 느낌 나죠?
네. 네, 어. 이거 엄청 시원하고 아까 이 쪼였던 그 부분 있잖아요. 엄청 시원하, 시원하면서 진짜 선생님 말대로 뭔가 이렇게 싹.
네네. 펌핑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계속 이렇게 꽉 잡고 있으면 무리가 있지만 짧은 시간 안에 혈액을 돌려주는 펌핑 효과, 그리고 또 림프절이 자극돼서 면역세포가 활성화되고 되게 좋은 점이 많아요.
네. 네. 아. 네.
네.
아, 좋은 점이 많은 만큼 정말.
네, 고통이 따르죠.
네.
요번에 자세는 힙행이라는 자세인데요.
네.
어, 순환이 그 골반이 자극이 돼서 상체하고 하체 순환이 좋아지고요.
네.
그리고 또 골반에 쌓인 노폐물이 배출되는 효과가 있어요.
노폐물 배출.
네, 그래서 제가 여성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은 자세예요.
네. 음, 네.
우리 발레 했을 때 기억하시죠?
네.
다리 발레 일 번 발.
어. 일 번 발.
네, 발레가 다 적용이 돼요. 골반 넓이가 아니라 어깨 넓이를 최대한 벌리고 배에 힘을 주고 어깨 낮추고 나무 기억하시죠?
네.
끌어올려서 아!
어.
이때 해먹을 꾹 눌러요. 어깨 힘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 팔 힘으로 누르면서 호흡을 끌어올려주세요. 네, 좋아요. 거기서 어, 오른발이든 왼발이든 상관없는데 오늘 오른발 해볼게요.
네.
오른발을 앞으로 보내요. 아니, 한 발 앞으로. 그 다음에 얘를 꾹 눌러서 손을 바닥을 짚고 오른쪽 두 다리를 공중에서 이렇게 뜨실 거예요.
어.
네네네. 손가락을 한번 쫙 벌려볼까요? 아프시죠?
네.
그래서 어깨가 올라가지 않고 귀와 어깨 멀어지면서 down dog 자세에서 무릎을 쫙 펴고 계실 거예요. 다리를 벌려서 해먹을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감싸서 주실 거예요. 해먹. 여기에서요, 오른쪽 다리를 바닥으로 이렇게 내릴 거예요. 네.
네.
그리고 왼쪽 다리를 천정으로 타고 쭉 끌어올려서 계속 락을 걸어서.
아.
그렇죠.
아!
아우, 잘하셨어요. 유리 씨 손 줘봐요. 저 손. 유리 씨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. 저를 믿으세요. 저를 믿으세요.
네.
어우, 잘하셨어요.
아.
자, 이 손을 이 다리를 잡는 거예요.
네.
다리 flex해서 괜찮아요?
네.
어머, 이거 되게 아픈 건데. 이제 어머, 단련됐나 봐요.
<laughs> 단련이 됐어.
금방. 기, 어, 저 한 번만. 자, 여기서 오른쪽 다리를 다시 아까처럼 락을 걸어요. 오른쪽 다리. 오른쪽 해먹 밑으로, 밑으로 잡고, 밑으로 잡아서
락을 걸어요.
어, 한 번만. 어, 그렇죠. 손을 빼서 손 다시 위로 잡고 짠!
네. 짠!
와, 잘했어요. 자, 그래서 가능하시면 무릎을 쫙 한번 펴시고 밸런스. 자, 여기서 왼손이, 왼손을 해먹을 높게 잡고 머리를, 몸통을 앞으로 빼시면 돼요.
네.
앞으로 빼시면 아까 그 자세예요.
오!
몸통을 앞으로 시작. 그렇죠. 그냥 오면은 자연스럽게 다리가 빠져요.
어?
어휴, 어휴, 그렇지.
오!
올라가, 올라가. 두 손, 두 손 똑같이 잡아요. 두 손.
어, 어, 어.
어, 두 손. 잘했어요. 조금 위로 엉덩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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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. 그렇죠. 어, 너무 잘했어요.
오.
저는 그럼 내려볼게요.
네, 뭐라까지.
배꼽 쳐다보고. 오, 잘하셨어요. 다리 빼고 모아서 후, 겨드랑이 걸고 바로 올라오시면 안 되고요.
어. 네.
네, 일어나실게요.
아, 근데 지금 온몸이 다 쫙 풀린 기분이에요.
네, 네. 그쵸.
네.
약간, 약간 졸리죠?
네.
야, 그쵸.
나른해졌어요.
나른하고, 예.
이 혀가 풀렸어. <laughs> 발음이 뭉개지고 있어.
나른하고. 예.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운동을 하신 다음에, 어, 혈류 방향을 피가 막 빠르게 돌다가 조금 안정을 취하는 게 좋거든요.
네. 아.
그래서 휴식 자세가 있는데 한번 해보실까요?
네. 네.
좋으시죠?
좋아요.
어, 휴식 자세로 가볼게요.
<laughs> 휴식 자세 좋아요.
해먹을 깊게 밑으로 눌러서 아까 발레할 때처럼 heel up 하시고, 네, 하나하나 안으로 들어가실게요. 엉덩이 좌우 균형을 맞춰주기 위해서 두 손을 해먹 뒤쪽을 이렇게 잡아볼까요?
네.
네. 여기서 뭐 여러 가지 자세들도 뭐 많이 가능하세요. 네, 우선 이제 쉬는 자세 하시고 싶잖아요, 그쵸?
네.
어.
쉬는 자세로 해주세요.
<laughs> 다리를 안으로 뒤꿈치를 뒤꿈치하고 뒤꿈치를 안으로 집어넣고 어, 무릎을 쫙 펴서 뒤로 보내요. 그렇죠. 그다음에 다리 안으로 쏙 집어넣고 여기서 내가
와, 너무 좋다.
괜찮아요?
네.
그래서 불을 끄면 더 좋아요. 불 끌까요?
음.
편안하게 호흡하시고요.
선생님이 이게 하나하나 이렇게 어깨는 풀고 뭐 나무를 생각하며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잡으면서 해주시니까 어, 그런 것도 기분이 너무 좋고, 그리고 이게 스트레칭이 지금 온몸이 다 쫙 되고 이 림프선도 다 마사지가 돼가지고 낮잠 자기 딱 좋을 것 같아요, 이제.
네. 저 사실 되게 어, 하시면 이게 중독이 좀 되거든요, 플라잉 요가는.
네. 아, 진짜 중독될 것 같아요.
네, 네.
네, 여러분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?
중독.
저 정말 많은 깨달음을 얻고 가는 <laughs> 기분이에요. 저는 선생님이 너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
네. 아유, 아유, 고맙습니다.
네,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저희 선생님이 또 답변도 해주실 거니까요. 많이 댓글 달아주시고요. 그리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.